31번. 자, 모든 종은요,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한 기후의 요건들을. 바로 그게 뭐냐면 어느 정도의 더위나 추위를 그것이 견딜 수 있는가 같은 예를 들자면요. 네. 자, 요렇게 해석이 되고 하나씩 살펴보자면 우리 every 다음에는 모든이란 뜻으로 쓰임에도 불구하고 단수 명사가 오고요. 그것을 받아서 단수 동사가 옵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여기서는 s가 붙은 명사가 왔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요. 이 species는 단수와 복수의 형태가 동일한 명사고요. 자, 그래서 every 뒤에 왔으니까 얘는 지금 단수인 거고 단수 명사 뒤에 단수 동사까지 오고 있다는 점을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ertain은요, 보어 자리에 쓰이면 확실한 의 뜻인데 명사를 수식하잖아요. 명사 앞에 있으면 어떤 특정한의 뜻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climatic requirements라고 하는 이 명사 구 앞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모든 종은 자기가 살 수 있는 특정한 기후 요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고요. 자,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뒤에 예시를 듭니다. 즉, 어느 정도의 더위나 추위를, 여기까지가 의문사구고, 자, 그리고 주어, 동사, 그것이 견딜 수 있는지 이렇게 오고 있어서요. 자, 얘는 간접 의문의 형태고, 네, 우리 degree는 정도라는 뜻인데 이 정도라고 하는 명사를 누가 꾸며준다? 네, 의문 형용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What은 의문 대명사 역할도 하지만 의문 형용사 역할도 하니까요. 여기서는 의문 형용사로 쓰인 것이겠죠. 네. 자, endure는 견디다라는 뜻입니다. Every 뒤에는 단수명사가 온다고 했는데 단수 복수 형태가 동일하게 species가 올바르고요. 얘가 단수명사이기 때문에 역시 단수 동사가 와줘야 맞습니다. 자, 그리고 degree는 정도라는 뜻으로 명사였기 때문에 얘를 꾸며주는 의문 형용사가 필요로 했죠. 자, 그래서 의문 형용사인 what이 와야 맞습니다. 그리고 의, 주, 동의 어순으로 온다라고 했는데요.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이 단수 명사를 가리키죠. 그죠? 그러니까 it이 오는 것이 올바릅니다. 자, 뭐뭐 할 때, 기후가 변할 때, 자, 장소가요. 어떤 장소요? 충족시키는 장소. 그러한 요건들을 충족시키는 장소도 변합니다. 역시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when은요, 시간부사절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주절을 부연 설명하는 시간부사절로서 네, 자, 주어 동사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가 변하면 그럼 기후의 요건들. 자, 이때 those requirements가 의미하는 건 이 앞에서 나왔던 모든 종이 가지고 있는 기후 요건들인데, 자, 그것들을 충족시키는 장소도 변한대요. 자, places라는 이 명사를요. 뒤에 관계사절이 수식하고 있는데 이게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가 나왔다고 해서 여기에 관계부사 where이 들어가면 지금 안 되죠. 왜냐하면 자, satisfy가 충족시키다라는 뜻의 동사잖아요. 자, 동사면 이 동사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주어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주어 역할을 대신하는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관계 부사인 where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는요. 앞에 있는 선행사한테 수일치를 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자, 수일치에서 복수 동사가 오고 있는 것도 주의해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요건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때 이렇게 s가 붙는데 자, 그래서 앞에 한정사도 this가 아닌 those가 되는 것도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요만큼의 수식을 받는 places가 주절의 주어였죠. 자, 주어와 동사의 거리가 멀지만 얘가 주어였기 때문에 그 뒤에는 동사가 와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는 change가 오도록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요. 뒤에 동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어 자리가 비어 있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that이 필요하다라고 했었고 선행사가 the places 복수기 때문에 자, 이 복수 선행사한테 수일치를 해서 관계사절 내에 동사도 수일치해줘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satisfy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행사 the places를 수식하며 이 places는 주어기도 하다고 했죠. 그럼 주어에 맞춰서 동사도 수를 change로 일치시켜줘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요. 종들은 강요받습니다. 따르도록요. 자, 모든 생명체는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의 이동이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앞에서 요구 조건 또한 변한다라고 했는데 네, 그 변한 요구 조건을 따르도록 강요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force는 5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데요. 자, 이때 목적어였던 것이 주어 자리로 가면 태가 변화가 되죠. 그래서 be forced 이렇게 능동태가 수동태로 변하게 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던 to부정사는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원리에 의해서 5형식 수동태의 형태 be forced to가 여기서 이렇게 쓰이고 있다는 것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왔던 거에 비해서 all 뒤에는 이렇게 복수명사가 온다는 거 주의하시고, 자, 모든 생명체는요, 뭐뭐 할 수 있다. 우리 뭐뭐 할 수 있다가 be capable of 입니다. 자, be able to랑 비슷한 의미인 거죠. 뭐뭐 할 수 있다. be capable of 고요. of 뒤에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긴 명사 덩어리가 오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 degree는 다시 정도란 뜻으로 쓰였다 보니까 뭐 할 수 있냐면 어느 정도로 이동할 수 있다인 거죠. 어법 출제 포인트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여기서 species는 앞에 a가 붙지 않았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복수로 쓰인 거예요. 자, 그리고 복수 명사다 보니까 복수 동사가 와야 되고요. be forced to 부정사가 올바른 네, 5형식 수동태 형태라고 했었죠. 그리고 자, be capable of 이래야 뭐뭐 할 수 있다 표현이었습니다. 자, able은 to와 같이 쓰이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심지어 생명체들조차도 보이는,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들조차도, 나무나 따개비처럼 그런 생명체들조차도 자, 할 수 있어요. 분산할 수 있어요. 어떤 단계에서, 그들 삶의 어떤 단계에서 분산할 수 있대요. 씨앗으로서요. 자, 나무의 경우에는 씨앗으로서요. 또는 유충으로서요. 이 따개비의 경우에는 유충으로서요. Even은 뭐뭐조차도, 심지어 뭐뭐조차도 란 뜻으로 쓰였고, 자, creatures 명사가 다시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는데요. 역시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부터 나오고 있다 보니까, 즉 주어 없는 형태로 오고 있다 보니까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네요. 자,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는 수일치를 선행사한테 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맞춰가지고 복수 동사 온 거 주의하시고요. 다음 immobile은 움직이지 않는, 요만큼이 움직이는인데 im은 not의 뜻을 가지다 보니까 움직이지 않는 으로 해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 그러면서 이제 예시를 들고 있죠. 나무나 따개비 같은 이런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조차도 라고 해놓고, 자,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고 또 예를 나타내는 전치사구가 나오면서 길어졌지만 어쨌든 주어는 creatures다 보니까 자, 동사 are을 잘 지켜서 나와줘야 됩니다. 자, 할 수 있다, 분산할 수 있다, dispersal, 분산이란 뜻이죠. 어디에서요? At some stage of their life, 삶의 어떤 단계에서요. 자, 뭐로써요? 이때 as는 뭐뭐로 란 뜻이죠. 씨앗으로. 누구의 경우에는? 나무의 경우에는. 자, 또는 이러면서 병렬 구조를 이루는데요. 자, 병렬 구조다 보니까 똑같은 전치사구 두 개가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유충으로서. 자, 누구의 경우에는요. 따개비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법 출제 포인트로 가 보시면요. 요렇게가 관계사절로서 creatures를 꾸며줘야 됐다 보니까 이 형용사절을 이끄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나와줘야 이게 관계사절, 형용사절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that appear 이 들어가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creatures가 주어다 보니까 동사는 복수 동사로 are이 들어가줘야 됐었죠. 네. 자, 그리고 우리 계속 creatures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their로 들어가주는 게 맞습니다. 화석으로부터 과학자들은 알고 있어요. 뭐를요? 자, 심지어 생명체, 나무 같은 그런 생명체조차도 이동했다는 걸요. 놀라운 속도로요. 지난 기간 동안에, 지난 기후 변화의 기간 동안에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과학자들이 주어고요. know가 타동사, 뭐뭐를 알다입니다. 그럼 뒤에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 와야겠죠. 자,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은 접속사입니다. 목적어절을 이끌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that절 안에서 다시 creatures가 주어고 like trees는 전치사구가 이제 들어간 거고요. 주어가 나왔으면, that절에 주어가 나왔으면 동사도 나와야겠죠. 그래서 moved가 쓰이고 있습니다. 다시 전치사구로 수식하네요. 놀라게 하는 속도로. 자, 속도는 우리를 놀래키는 거죠. 자기가 놀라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놀라울 정도로 빠른, 자, 놀라운의 의미가 되려면 이렇게 현재 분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능동인 거죠. 자, surprised가 들어가면 놀라게 된의 뜻이라 부적절하다는 것을 유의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during은 전치사로서 뭐뭐 동안의 의미를 갖습니다. 자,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그러나 대체할 수 없는 while 접속사랑 구분을 잘 해줘야 되는데요. 자, while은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이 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와줘요. 어법 출제 포인트 바로 가보자면요. 주어 동사 다음에 자, 다시 주어 이렇게 동사가 오려면 이 절이 두 개가 연결이 된 거죠. 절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가 와야 합니다. 그래서 that이 맞고요. 그 다음 놀라운 속도. 속도가 아주 빨라서 우리를 놀래키는 거니까 능동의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surprising이 들어가야 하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전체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모든 생명체는 생존하기 위해서는 기후 요건을 갖고요. 그 기후가 변한다면 자, 그 요건들도 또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거기에 맞춰야 되다 보니까 모든 생명체들은 자, 움직여야만 하고 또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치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나무와 따개비 같은 그런 생명체들조차도 사실상 움직일 수 있어요. 즉 분산될 수 있습니다.
자, 그 얘기를 한 번 더 반복을 하죠. 이렇게 나무와 같은 생명체들조차도 움직였대요. 근데 그냥 움직인 것도 아니고 되게 빨리 움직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모든 생명체는 움직이는데 그것은 바로 생존을 위한 기후 요건을 따르기 위해서이다라는 얘기였고요. 한마디로 주제를 정리를 해보자면, 자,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생명체조차도 움직입니다. 근데 뭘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생존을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